자, 이런 정육면체 전개도를 주고요. 그죠? 접어서 이제 어, 공간상에 정육면체를 한번 만들어 보는데, 공간상에서 에이비와 씨디가 이루는 음, 각의 크기를 구하라. 이렇게 보면 될까요? 자, 요 빗금친 부분 있지 않습니까? 어, 변 에이씨와 씨비로 이루어진 정사각형, 그죠? 이거를 밑면으로 하는 제가 정육면체를 여기다가 만들어 볼게요. 그리고 어, 기호로 한번 표시해 보겠습니다. 정육면체, 그죠? 정육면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직접 뭐 그려봐야죠. 저는 조금 어, 이렇게 정성껏 그리려고 미리 좀 일단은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정육면체를 이제 만듭니다. 그죠? 자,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됐어요. 요 빗금친 부분 있죠? 까맣게. 이 부분을 제가 밑면으로 놓을게요. 그리고 보기 좋게 요거를 A로 잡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C, 그럼 여기 B가 되겠죠? 그럼 D의 위치는 어떻게 되나요? 이거를 끌어올렸으니까, 이거를 끌어올렸죠? 요거를, 그죠? 이걸 접, 접었으니까 D는 B, B 바로 위에 오겠죠? 요게 D네요. 요게 D네요. 자, 그러면 에이비를 만들어 볼까요? 직선 에이비를 그어볼게요. 공간상에서 에이비, 공간상에서 에이비는 요게 됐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씨디, 씨디는 이 직선이 되겠죠. 그죠? 음. 자, 그러면 이 A가 만, 어, A, 에이비와 씨디가 지금 만나고 있질 않죠. 그러면 뭡니까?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을 구하려면 반드시 두 직선이 뭐 어, 어느 한 직선을 평행 이동을 해서 두 개를 뭐 다 평행 이동해도 되고요. 한 점에서 만나게 하는 게 좋겠죠. 자, 그러면 요 점을 선생님이 어, A prime이라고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평행 이동하는 거예요. 뭐를? 물론 씨디를 평행 이동해도 되지만 저는 에이비를 평행 이동해 보겠습니다. 어, 에이비를 A prime D로 평행 이동을 해볼게요. 평행하죠? 에이디와 A, 에이비와 A prime D는 평행합니다. 따라서 이 두 직선, 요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이죠. 요 두 직선이 이루는 각. 그죠? 자, 그런데 한번 보십시오. A'과 C를 선생님이 한번 이어보겠습니다. A'과 C를 이어볼게요. 이렇게 이어보겠습니다. 그러면 어떻습니까? 삼각형, 삼각형 A prime 디씨는 어떻습니까? 삼각형 A prime 디씨는 정삼각형이죠? 왜요?
A prime D도 대각선이고요. 그죠? 뭐 정사각형의 대각선. 디씨도 정사각형의 대각선. 씨에이 prime도 정사각형의 대각선이죠. 그러면 저, 정사각형의 대각선이 세 직선의 길이가 같죠. 그러니까 세 변의 길이가 같죠. 이 삼각형 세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어, 세 각은 전부 다 육십 도가 되겠죠. 따라서 에이비와 씨디가 이루는 각은 A prime D와 어, 씨디가 이루는 각과 똑같으니까 육십 도라는 답이 나오게 되겠습니다. 실제 그려보면은 금방 나오겠죠. 음.